오 분 부동산 톡! 너 그 전번에 뭐 아파트 한번 분양받고 싶다고 나한테 뭐 물어볼 거 있다 그러지 않았었나?
근데 궁금한 건요.
응.
일반 부동산하고 지주택하고 뭐가 틀려요?
일반 부동산?
아, 일반 아파트하고.
일반 분양하는 아파트하고 지역주택조합하고 어떤 게 더 좋은 거냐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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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그 일반 아파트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가격이 좀 비싸다고 느껴지잖아. 청약을 할 때 보면 야, 이렇게 분양가가 이렇게 비싸지?
비싸죠. 예,
이런 느낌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소위 말해서 모든 거품을 다 떼어서 분양가를 책정해가지고 어, 소비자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. 근데 이제 청약 저축을 계속 들었던 사람들은 방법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냥 청약으로 해서 당첨되면 그렇게 계약을 해버리지. 근데 이제 지역주택조합이라는 건 뭐냐면 애초에 가격이 굉장히 싸잖아. 응? 가격이 싼 거는 알지.
네.
응. 싼데 거기에는 뭐냐면 나중에 이제 추가 분담금이라는 게 생겨서 사람들이 굉장히 그거를 어, 좀 이렇게 겁내하거든. 근데 이런 거지. 일단 굉장히 싸게 시작을 했는데 사업이 막 지연이 많이 됐어. 길게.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비용이 상승이 되지. 토지 가격도 계속 오르게 되고 그 다음에 건설, 건축도 원가라는 게 있는데 지금 시점하고 몇 년 후에 그 표준 원가 자체가 틀려. 그럼 당연히 가격이 상승이 되겠지. 그러면 당연히 어떤 추가 분담금이라는 게 생길 수 있거든. 근데 이제 일반 아파트는 미리 그 추가 분담금 정도의 금액을 미리 분양가에 산입을 해가지고 가격을 책정해서 분양을 하는 거고, 지역주택조합은 그것도 굉장히 적을 수도 있고, 때로는 사업이 아주 지연이 돼가지고 좀 많아질 수도 있는 이제 그런 리스크는 있지만, 많은 제도적인 정비를 통해 가지고 이미 이제 지역주택조합은 굉장히 안정성 있게 변해버렸어. 그래서 예전에 여러 가지 뭐 사건 사고가 있었지만 지금은 필증이란 제도도 생겼고 추가 분담금도 합리적으로 책정이 되니까 당연히 이득이 있고, 지역주택 조합을 보통 보면 입주할 때 드는 피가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이 붙어. 그게 원래 싸게 했던 금액이고 주변 시세하고 같아지는 거지. 어, 그래서 그걸 잘 어, 분석을 하고 이용만 하면 오히려 굉장히 이익이 될 수 있는 게 지역주택 조합이야. 그래서 잘 검토해 볼 필요가 있지. 나는 그냥 네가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면 돈이 아주 많지 않다 그러면 지역주택조합에서 알토란 같이 잘 골라내는 게 하나의 노하우라고 봐.
아, 그럼 요즘 뜨는 게 있어요? 지금, 지금 분양하는 곳 있어요? 지역주택조합?
분양하는 곳이 뭐 어, 인천만 해도 여러 군데 있는데 어, 그거는 내가 뭐 지역적인 거는 다음에 한번 내가 알려줄 거고 정확하게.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지역주택조합에서 주의할 거라는 건 뭐냐면 어, 사람들이 땅을 다 매입했다라고 표현하는 곳은 계약을 하면 안 돼. 땅을 백 퍼센트 매입해서 저희 사업을 하는 거는 일반 아파트든 지역주택조합이든 없어. 일반 저기 그 아파트들도 십 퍼센트 계약금만 주고 사업을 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해가지고 사업을 하는 거고, 지역주택조합은 뭐냐면 그 조합원들이 다 계약을 해서 계약금으로 토지 대금을 주면서 사업을 진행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엄격한 의미에서 토지 등기권이 넘어오는 게 아니야. 근데 그 저기 지역주택조합 같은 경우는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 토지 사용 승낙서라는 걸 받아. 그 사람들이 인감을 첨부해가지고 아 내가 내 땅에 어, 이러이러한 개, 개발 사업을 해도 괜찮다라고 동의를 하거든. 그럼 그렇게 동의가 되면 그걸 근거로 돈을 이제 자금이 되는 대로 그 사람들 토지 자금을 주면서 이제 등기권이 이제 넘어오는 거거든. 그러니까는 어 실제로 이제 그런 거를 잘 체크를 미리 잘 해보면 서류적으로나 다 그런 분석을 통해서 하게 되면 전혀 문제가 없는 거지. 오히려 이득만이 남는 거지.
그러면 뭐 특별히 주의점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주의점이 아까 토지 사용 승낙서를 보여달라 그래. 그 어떤 그 모델하우스나 가서 상담을 받을 거 아니야. 그럼 토지 사용 승낙서를 좀 실제로 받은 걸 좀 보여달라 그래. 그래서 그게 사업 초기에 한 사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받아놨으면 그거는 안전한데. 근데 뭐 실제로 한 십 퍼센트도 안 받아놨다. 그러면 그거는 물음표인 거지. 좀 더 기다리거나 분석을 더 철저하게 해봐야 되는 거지. 그다음에 필증은 당연히 요새는 안 받으면 사업이 안 되니까 필증 점검하고.